안녕! 오늘은 서울 연희동으로 향해요. 영혼의 책을 찾아 독립서점을 잔뜩 다닐 예정이고요. 더불어 맛있는 것도 가득 먹어보려고요. 먼저 방문한 곳은 연희동 독립서점 중 가장 유명한 곳 중 한 곳인 유어마인드. 대저택을 개조해 곳곳의 공간을 여러 브랜드가 자리하고 있는 구조였어요. 연희동에는 이런 형식의 숍들이 참 많더라고요. 커다란 간판도 없고 골목골목에 자리하고 있어서 마치 보물찾기 하듯 숍들을 찾는 재미가 있었어요. 이곳은 오후 한 시에 오픈하는데 저를 포함해 거의 열 명 가까이 오픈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와, 독립서점을 이렇게 오픈런해서 가는 것 처음 봐요. 유어마인드는 간단한 curation의 도서와 함께 다른 어떤 곳에서도 만나볼 수 없었던 귀엽고 특이한 디자인의 책갈피가 많아요. 또 파지북 같은 것도 조금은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저는 이 파지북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뭔가 한정판 같은 느낌이 있잖아요. 일반 서점에서는 절대 구매할 수 없는 것. 그런데 종류도 많지 않고 십 퍼센트밖에 할인하지 않아 가볍게 둘러보고만 왔습니다. 책갈피는 소문대로 귀여운 것들이 많더라고요. 천원대의 저렴한 제품부터 책 가격대의 책갈피까지 다양했어요. 보는 것만으로도 귀여움 충전되고 좋았습니다. 유어마인드에서는 딱히 끌리는 책이 없어 빈손으로 나왔어요. 괜찮아요. 앞으로 갈 서점들이 가득이거든요. 같은 저택 건물에 자리한 소품숍 투데이도 살짝 들릴게요. 가격대가 어마어마하긴 한데 제품이 하나같이 너무너무 예쁘네요. 이것이 연희동의 감성, 연희동만의 매력. 저는 점점 연희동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근처 유어마인드처럼 대저택을 상업공간으로 이용하고 있는 티티에이라는 곳을 들렀어요. 뭔가 치앙마이에서 볼 법한 우드 소품부터 가구, 그리고 독특한 디자인의 브랜드까지. 작은 방에 각각의 개성이 자리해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이 더운 날 에어컨이 아주 강해 감사했습니다.
올여름의 더위는 정말이지 어마어마하네요. 점심 먹으며 잠깐 충전할게요. 오늘 점심은 제 친구와 함께 할 겁니다. 제가 늘 혼자 여행하지만 그래도 친구가 있답니다. 도우클럽이라고 하는 피자 맛집에 들렀어요. 친구와 함께라 자세하게 영상은 찍지 못했지만 아주 아주 맛돌이들을 가득 영접해 정말 행복했습니다. 시그니처인 살구 잠봉 피자 하나와 일 인분 크기의 피자인 무화과 베이컨 도우 샌드, 그리고 알감자 튀김도 주문했고요. 음료도 두 잔 시켰습니다. 이 수제 콜라는 좀 신기했어요. 바닐라 고수 맛이 나는 수제 콜라. 모든 단어가 호기심을 불러일으키는 메뉴였어요. 저는 샌드위치에 잼 바르는 행위 반대자의 입장으로 단짠이 하나의 요리로 완성되는 것을 선호하지 않아요. 이 메뉴들은 잠봉 더하기 살구잼, 베이컨 더하기 무화과 구성으로 선호하는 타입은 아니지만 유명하니까 그래도 시켜보자 해서 시켰는데 정말 놀라운 맛이었습니다. 진짜 맛있더라고요. 여전히 샌드위치에 딸기잼 바르는 일은 없겠지만 이곳에서는 단짠 재료의 조합을 재주문할 겁니다. 아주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수제 콜라는 꼭 저어 드십시오. 마지막에 시럽이 가라앉아서 아주 동남아 맛 제대로 느꼈어요. 신기하지만 맛있는 음료였고 다음엔 대기업 콜라 시킬게요. 그렇지만 제가 지금 먹고 싶은 것은 이 더위 속에서 살아나갈 수 있는 미친 듯이 다디단 크림커피. 미리 체크해둔 카페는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 맛집이라 아쉽게 그곳들은 포기하고 크림커피를 파는 곳을 찾아 헤맸습니다. 그러다 발견한 골목의 조용한 카페 코치. 네이버 플레이스 검색해보니 기네스 크림 라떼라는 독특한 메뉴를 판매하더라고요. 실제로 기네스 메뉴를 끓여서 만든 거라고 하셨어요. 끓인 거라 알코올은 날아가지만 풍미는 남아있대요. 체력과 단맛을 충전할 겸 잠시 머물다 가려고요. 기네스 크림 라떼의 가격은 육천오백 원. 연희동 가격다운 메뉴였습니다. 음료는 좀 아쉬웠어요. 원래 커피가 안 들어간 메뉴인가? 맛이 약한가 싶네요. 컵 겉면에 묻은 시나몬 가루와 달콤한 초코 시럽 맛이 대부분이었어요. 이건 취향을 탈 수 있겠지만 전 좀 묵직한 단맛과 기네스의 풍미를 느끼고 싶었는데 상상과는 좀 달랐습니다. 뭐 개인 취향차가 있을 수 있으니 참고만 해주세요.
다시 길을 나서 봅니다. 한나서점이라는 독립서점도 들렀는데 굉장히 조용해서 영상 촬영을 전혀 못했어요. 연희동 책방 투어하실 분들은 한나서점까지 방문하세요. 같이 밥 먹었던 친구가 영상에 안 나오죠. 굉장히 쿨한 사이여서 밥 먹고 제가 할 길 갑니다. 서로의 취향을 찾아 떠나는 거죠. 저는 평점이 거의 없지만 꽤 궁금했던 애딩웜스라는 독립서점에 갈 거예요. 지피에스만 쫓아가면 입구 찾기 어려운데요. 친절하게 설명해 두셨더라고요. 연궁이라고 쓰인 건물 입구로 들어와 사 층을 올라가면 만날 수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없어서 걸어 올라가야 해요. 여기가 맞나 싶게 간판이나 설명이 없는데 이 작은 불빛을 구원삼아 들어가면 에어컨 천국 북파라다이스가 펼쳐집니다. 이곳은 책, 커피, 맥주를 함께 할 수 있는 독립서점 겸 카페 겸 바예요. 아, 여기서 그냥 커피 마실 걸 엄청 후회 많이 했어요. 좁은 단칸방 형태로 되어 있고 책 종류도 그렇게 많지도 않았지만 보유하고 있는 책들이 하나같이 제 취향이라 좋았어요. 신간을 구매할 수도 있고 음료를 주문해 보유하고 있는 도서를 읽을 수도 있습니다. 몇 권의 중고 도서도 판매하고 있었는데요. 저는 반짝이는 밤의 낱말들 도서를 구매했어요. 시인의 시선으로 마주하는 단어와 세상이 재밌을 것 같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온 김에 잠시 책도 읽다 왔어요. 커피를 좋아하면 생기는 일이라는 커피 리브레 대표님이 쓰신 책인데 가볍게 읽기 참 좋았습니다. 애딩웜스는 평도 몇 개 없고 작은 규모라서 큰 기대하지 않았는데 구비하고 있는 책도 큐레이션된 책도 제 취향 가득이어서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연희동의 보물찾기 같은 여정이 정말 정말 재밌네요. 애딩웜스는 서울 빵지순례로 유명한 피터팬 천구백칠십팔 바로 옆에 자리합니다. 여기까지 온 김에 빵 좀 사갈게요. 집에서 샌드위치용으로 먹을 바게트와 기본 치아바타를 구매했습니다. 다음날 아침에 에어프라이 돌려서 버섯 치즈 넣고 샌드위치 해먹었는데 빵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다음에 가면 더더 가득가득 구매해와야겠어요. 근처에 또 다른 이색 독립서점이 있어요. 슬슬 비가 오려고 하니 쏘블루를 오늘의 마지막 여정으로 해야겠네요.
다른 서점, 숍들과는 달리 대로변에 자리한 곳. 쏘블루 역시 커피, 주류와 책을 함께 곁들일 수 있는 공간입니다. 정말 독특한 것은 서점의 이름처럼 블루와 관련된 도서를 curation하고 판매한다는 것이에요. 정말 특별하면서도 예쁘죠? 단지 파란색이어서 가져다 놓은 느낌은 아니었고 카테고리별로 작가별로 구분이 되어 있어 신경 써서 선택하셨구나 하는 느낌도 받았습니다. 쏘블루를 소개하는 키워드는 책과 모임, 음료와 음악이에요. 커피와 주류와 책이 어우러지고요. 거기에 분위기를 완성하는 재즈 음악이 더해집니다. 곡을 신청할 수도 있고요. 무드를 완성하는 재즈곡과 함께 천천히 시간과 분위기에 취해갈 수 있는 공간이에요. 연희동 초입에서는 조금 먼 편인데 이곳까지 걸어올 보람이 충분히 느껴지는 곳이었습니다. 전에 본 적 없는 독특한 큐레이션, 거기에 음악 위스키까지 더해지니 더욱 특별해지더라고요. 독립서점이 어디까지 발전할 수 있는지, 얼마나 매력이 더해질 수 있는지 또 놀랐던 하루였어요. 연희동은 정말이지 재밌고 놀라운 곳이네요. 맛있는 망원동도 신기한 것 많은 성수동도 좋지만 제 취향은 연희동이 딱이었던 것 같아요. 비가 올 것 같아 오늘의 책 여행은 여기까지 할게요. 저는 또 다른 서울 책방 투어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평화로운 하루, 칼퇴로운 하루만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